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울경 메디닥터입니다. 오늘은 경남 김해시 진영신도시에 나와 있습니다. 의료시설이 가능한 매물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층별 전용 면적이 170평이 넘어서 전문병원 하시기 좋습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신축 메디컬 빌딩이라 내부가 깔끔하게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어 가시성 및 광고 효과가 좋습니다. 주변의 상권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건물 전면에서 바라본 전경입니다. 각 층마다 구분 설치된 남녀 화장실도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내부 공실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각 층은 3개의 호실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기둥이 없는 통구조여서 인테리어 하시기 정말 좋습니다. 엘리베이터도 두 대 모두 베드용이어서 내부가 크고 편리합니다. 공용부도 깔끔하게 설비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내부의 모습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건물 내부에서 바라본 외부 전경입니다. 주변에 주택이 밀집되어 있어 환자 수요가 정말 많습니다. 자주식 주차장이라서 주차가 정말 편리합니다. 매물과 관련하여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